안녕하세요, 코핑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주요 뉴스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. 중국까지 성명 발표를 한 상황에서 계속 전쟁은 심화되고 있고, 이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죠. 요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을 뭐 반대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, 미국이 그 바이든이 기름 더 생산해라 이랬을 때 오히려 감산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미국에 그렇게 우호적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그 기름 결제하는 것도 위안화 가능하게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던 만큼 뭐 미국이 그렇게 우호적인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근데 엄청 혁명적인, 사우디에서는 엄청 라움인가 지금 네옴인가 뭐 개발하고 있는 그 추진하는 사람인데, 하여튼 이 친구가 팔레스타인 지지 선언을 했고, 미국은 항모를 띄웠습니다. 항모를 띄웠는데 이스라엘 때문에 띄운 겁니다. 그래서 서로 반대쪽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뭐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거에 따라서 이제 유가가 급등하게 되면 인플레이션 가중치가 생기게 되고 비트코인, 뭐 주식 다 빠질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고래상어 주소 리플 보유량 증가하고 있습니다. 공급량의 27%를 고래랑 상어가 들고 있다. 상어는 뭐 어쨌든 큰 손들이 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연준 총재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 연준 인사들이 기준금리 동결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업비트에서 차고 전송 디지털 자산 찾아가기 캠페인을 하고 있으니까 차고 전송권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좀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컨트리 가든 때문에 저번에 이제 1K 넘게 비트가 한 2K 가까이 빠졌었는데 <clears throat> 해외 채권 변제 유무 관련해서 연장을 했는데 갚을 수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스토리지 바이낸스 매집하다가 지금 이제 바이낸스로 다시 입금해가지고 돌아오고 있고요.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거 대출 포지션 지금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현재 코인베이스로 한 2주, 3주째 계속 입금이 되고 있어요. 2000에서 3000개 정도. 그래서 오늘만 해도 2700개랑 3000개 두 개 입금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저스틴 선, 라이도르가 LDO 거기 파이낸스입니다. 라이도르 파이낸스에 5,000 이더리움 추가 입금을 했습니다. 뭐 어떤 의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빨리 좀 암호화폐 시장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. 시장을 어지럽히는 미꾸라지 새끼 같은 놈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애틀랜타 연은 총재 추가 금리 인상 불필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SEC 10월 13일까지 그레이스케일 항소 여부 결정한다고 하니까 10월 13일 내일 모레죠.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 있고, 이제 내일하고 내일 PCE가 있고 모레 아마 CPI가 있을 겁니다. 12일 날. 그러니까 내일부터 13일까지 이번 주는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홍콩에서 요런 피싱이 나돌고 있습니다. 바이낸시입니다. 바이낸시, 바이낸스 아니고 바이낸시. 이가 하나 빠졌어요, 뒤에. 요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면 다 털립니다. 한국은 어떤 식으로 보낼지 모르겠는데 이게 홍콩 캡처인데 바이낸시 항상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. 매일 저녁 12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당일 뉴스 중요한 것만 딱 추려가지고 엑기스로 간단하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